두 직선이 ax-y 더하기 a 더하기 1은 0, 그리고 4x-a 더하기 a 플러스 2는 0, 다음과 같이 주어져 있을 때 보기 중 모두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라고 했어요. 그러면 기역부터 하나부터 살펴보자고요. 하나씩. A가 0일 때 두 직선 L과 M은 서로 수직이다. A가 0일 때 직선 L은 마이너스 y 플러스 1은 0, 즉 y는 1이라는 직선이 될 거고, M은 4x 플러스 2는 0, 즉 x는 마이너스 2분의 1이다 라는 식으로 될 텐데, 이때 수직선에 이런 식으로 그려지면 y는 1, x는 마이너스 2이라는 이런 식으로 L과 여기 원점이면 이렇게 L과 M이 주어져 있으면 이건 항상 수직임을 알 수 있죠. 그랬을 때 기역이 맞다라는 얘기인 걸 알 수 있고, 니은 직선 L은 A의 값과 상관없이 항상 점 마이너스 1,2를 지난다 했는데 A 값과 상관없이니까 이 L을 A에 대해서 묶어본다면 이는 AX 플러스 1 플러스 1 마이너스 y는 0 이런 식으로 되겠죠. 그렇게 됐을 때 x가 마이너스 1이면 a라는 요소는 사라질 거고 항상 y는 1이 되어야만 되죠. 즉, 이 직선 L은 마이너스 1,2를 항상 지난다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. 그래서 니은도 맞는 얘기고, 디귿 두 직선 L과 M이 서로 평행하기 위한 A의 값은 두 개 존재한다 했을 때 평행한다라는 것은 기울기가 서로 같고 두 직선이 서로 같지 않다라는 얘기인데, 이를 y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보기 위해 잘 정리를 하기 위해서 y를 ax 더하기 a 플러스 1, a를 이런 식으로 표현하고 m을 ay는 4x 플러스 a 플러스 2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한다면, 먼저 평행이 되기 위해선 a분의 1이 4분의 a와 같아야 되고, 그리고 a 플러스 1이 a 플러스 2와 같지 않아야 돼요. 자, 일단 1번 조건을 이용해서 a제곱이 4, 즉 a가 플러스 마이너스 2라는 것은 알았는데, 2번 조건일 때 a가 마이너스 2일 경우 지금 마이너스 1은 0이 돼서 같지 않죠. 그리고 a가 2일 경우 이 두 조건으로 a가 2일 경우 3은 2분의 4, 즉 2가 되면서 같지 않음을 알 수가 있어요. 즉, 이 직선이 서로 평행하기 위한 a의 값은 지금 플러스 마이너스 2 두 개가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네요. 그랬을 때 기역, 니은, 디귿이 모두 옳으니 보기에서 모두 옳은 것은 답.